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한 계시록의 네 가지 종말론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신약 성경에서 가장 해석하기 어려운 책입니다. 상징과 비유, 종말에 관한 예언 때문에 교회 역사 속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읽혀왔습니다. 그 가운데 대표적인 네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첫째, 미래주의입니다. 이 입장은 요한계시록의 대부분을 아직 일어나지 않는 사건으로 해석합니다. 즉 휴거, 7년 대환란, 적그리스도의 출현, 천년왕국 같은 사건들이 앞으로 실제로 일어날 역사적 사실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은 미국 복음주의 대중문화 속에서 널리 퍼져 있으며 대표적으로 레프트 비하인드 시리즈 같은 소설이 이 해석에 기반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레프트 비하인드는 한국에서는 다소 생소할 수 있으므로 간단히 설명하자면 이 시리즈는 갑작스러운 휴거 이후 지구에 남겨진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린 종말론적 소설입니다. 둘째, 역사주의입니다. 이 관점은 계시록이 단순히 마지막 때만 아니라 초대교회부터 종말까지 이어지는 교회 전체 역사를 보여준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일곱 교회를 교회사의 일곱 시대와 연결하고 나팔과 대접 심판을 로마 제국의 몰락이나 종교개혁 같은 실제 역사적 사건들과 연결하기도 했습니다. 셋째, 상징주의입니다. 계시록의 모든 이미지를 특정 사건이 아니라 모든 시대의 교회에 적용할 수 있는 영적 원리로 이해합니다. 짐승은 단일한 인물이 아니라 세속 권력 전체를, 바벨론은 단순한 도시가 아니라 타락한 문화를 가리킨다고 보는 식입니다. 그래서 계시록을 구속사의 큰 드라마로 읽어내고 교회가 세상 속에서 어떻게 믿음을 지켜야 하는지에 초점을 둡니다. 넷째, 과거주의입니다. 계시록은 1세기 당시 교회가 로마 제국의 박해 속에서 겪던 상황을 배경으로 한다는 해석입니다. 짐승은 네로나 도미티아누스를, 바벨론은 로마 제국 자체를 가리킨다고 이해합니다. 그래서 계시록은 먼 미래가 아니라 당시 교회가 당하던 현실 속에서 주어진 위로와 메시지라고 봅니다. 이 네 가지 해석은 서로 다르지만 오히려 계시록이 가진 풍부한 의미를 보여줍니다. 또 하나 중요한 논의는 세대주의와 언약주의입니다. 이 두 가지는 성경 전체를 해석하는 큰 신학 체계입니다. 세대주의는 역사를 여러 세대로 나누어 하나님의 계획이 각 시대마다 다르게 나타난다고 봅니다. 교회와 이스라엘을 구별하고 환란 전 휴거와 천년왕국 같은 사건들을 논리적 시간표로 정리합니다. 그래서 조직신학 안에서 독자적인 종말론 체계를 세웠습니다. 반면 언약주의는 성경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의 언약 이야기로 읽습니다. 아브라함, 모세, 다윗 그리고 새 언약까지 이르는 흐름에 따라 교회와 이스라엘의 연속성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종말도 단순한 미래 사건이 아니라 지금 현재 교회 속에서 이미 드러나는 하나님의 통치로 이해합니다. 정리하자면 요한계시록은 미래적 사건, 교회사, 영적 상징, 1세기 역사라는 네 가지 서로 다른 길로 해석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세대주의와 언약주의 같은 신학체계는 성경 전체를 바라보는 큰 틀을 제공하면서 오늘날 교회가 종말을 어떻게 이해할지 중요한 기준을 세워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